영어권에서 온 외국 사람들이 아, 한국에 와서 궁금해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한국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장 쉬운 기본이 되는 말을 영어로 표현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 대한민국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영어를 공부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을 만나면 아주 쉽고 기본이 되는 말을 영어로 뱉어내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많은 종류의 영어가 있습니다. 누구누구의 영어, 무슨 무슨 영어. 또 영어를 많이 공부했는데 회화가 안 돼서 이제는 공항에서 하는 영어, 백화점에서 하는 영어, 식당에서 하는 영어, 너무 종류가 많아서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어 회화라는 건 무엇입니까? 영어 회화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상황에 맞게 영작해서 입으로 뱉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영어를 공부하지만 영어 회화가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나라 영어 문법 체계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영어 문법의 체계를 조금만 바꿔서 공부를 하면 십 년 해도 안 되는 회화가 한 달이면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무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가셔서 영작으로 배우는 영어 회화라는 걸 검색하시면 영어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서부터 모든 것이 단계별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고 또 공부하는데 너무나 힘들어하신 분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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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랑개비 점 컴으로 오셔서 무료 강의 신청을 하시면 열다섯 명 이상만 모이시면 제가 전국 어느 곳에나 아무 조건 없이 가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누구도 영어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문법을 바꿔서 공부하지 않으면 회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기본 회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Be 동사 현재 am are is, 과거 was were 있었죠. 그걸 가지고 육하원칙하고 합해서 combine 해가지고 말하는 걸 배웠는데 이제는 Be 동사와 동사를 가지고 말하는 것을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동사라는 건 뭡니까?
동사라는 건 동사라는 건 뭐예요?
하는 것.
하는 겁니다. 누가 해요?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걸 동사라 합니다. 그래서 동사 하나만 얘기하면 뭐가 돼요? 명령어가 되죠. 그래서 come 와라, go 가라, call 전화해라. 그죠? Eat 먹어라. 근데 그 명령어를 좀 공손하게 표현하려면 뭐를 붙이면 돼요? Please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please come, please call. 또 please가 뒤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Come, please 해도 되고 앞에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동사에는 수없이 많은 동사들이 있죠. 그러면 그 동사 하나 가지고 몇 개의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육십 개가 넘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Be동사와 동사가 결합해서 할 수 있는 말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동사라는 건 뭐예요? 하는 거였죠. 그래서 work 하면 뭐죠? 일하다. 또 작동하다. 그 다음에 효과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내가 잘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랬대. 이렇게 이렇게 해. 그죠? 그러면 아, it's gonna work. 아, 이거 효과 있을 거야. It worked. 뭐 이거 효과 있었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work 다음에 on이라는 게 붙어버리면은 숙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붙으면 그 동사의 뜻이 바뀌어요. 그거를 영어에서는 숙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work on 하면 뭐가 될까요? 작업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아, 제가 한국에 와서 이렇게 강의하면서 느끼는 게 나는 컴퓨터를 하고 있다라는 말을 잘 못해요. 그럴 때는 work on the computer, work on my computer 하면 컴퓨터 하다라는 말이 됩니다. Work out 하면 뭐가 될까요? Work out 하면 아니요.
고장나다.
Work out 하면은 뭐예요?
나가다. 운동하다.
운동하다, exercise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exercise도 많이 쓰지만 또 workout도 많이 씁니다. Cook, 요리하다, study, 공부하다, tease 하면 뭐죠? 놀리다, go, 가다, come, 오다. 동사 가지고 육십 개가 넘는 말을 하는데 비동사와 동사가 combine, 같이 결합해가지고 여섯 개 말할 수 있는데 하나 하나부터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동사 work라는 거에다가 동사에다가 ing를 갖다 붙이면 working 이란 말이 되죠. 그래서 ing는 ing 발음이니까 working 하면 일하고 있는 이란 말이 됩니다. 그래서 working woman 하면 뭐예요? 일하고 있는 여자. Studying boy 하면 공부하고 있는 남 소년이 되겠죠. Working 하면 일하고 있는인데 언제 일하고 있는 걸 모르죠. 그래서 am, is를 갖다 붙이면 지금 하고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Was, were를 붙이면 일을 했다가 아니라 하고 있었다라는 말이 됩니다. 나는 일하고 있다 그러면 I am working. 그 다음에 그녀는 일하고 있었다 하면 she was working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표현하려면 going to를 붙입니다. 그러면 원래 going to는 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I am going, 가고 있다. I was going, 가고 있었다가 되죠. 근데 이 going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이 going to가 할 것이다 라는 말이 뜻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읽을 때는 gonna라고 읽어도 되고 going to라고 읽어도 되는데 gonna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가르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슬랭이라 합니다. 근데 슬랭이라 해서 속어라 하죠. 근데 지금은 이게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래서 원래는 gonna는 공식 석상에서나 사람들을 처음 만났을 때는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티비에서도 대통령이 연설할 때도 We are gonna win 하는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냥 쓰셔도 되는데 필기하실 때는 항상 going to라고 필기를 하셔야 해요. 이 going to는 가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근데 뒤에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를 할 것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be going to만 가르칩니다. 그래서 be going to 해가지고 미래를 나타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비동사에는 우리가 배운 대로 현재도 있죠. 과거도 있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할 것이다 하는 게 뭐예요? 동사잖아요. 그러면 미래가 되는 겁니다. 과거에 할 것이다. 뭐를? 뒤에 나오는 동사를 하면 하려고 했었다가 됩니다. 그래서 I am going to work 하면은 나는 일을 할 거야가 되고 I was going to work 하면 일을 하려고 했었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I was gonna 할 때는 아 변명할 때도 많이 씁니다. 너 왜 나한테 전화 안 했어? 그러니까 아, 나 나한테 전화하려고 했었는데 좀 바빴어. 아니면 좀 까먹었어. 이럴 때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was, were 하고 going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 쓰는 걸 안 가르칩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쓴다는 걸 항상 keep it in mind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비동사 가지고 또 할 수 있는 말이 두 개 더 있습니다. going to가 할 것이다 할 때는 gonna라고 읽죠? 그 다음에 동사 뒤에 뭐가 나와요? going to 다음에 뭐가 나와요? 일반 동사가 나와야 해요. 그죠? 그러면 뭐 I am going to cook. I am gonna cook. 근데 영어에 일반 동사에 be라는 게 있습니다. Be는 뭐예요? 뜻이?
이다, 이다.
이다, 있다, 또
되다.
뭐뭐가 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I am going to be 하면 나는 될 거야가 되죠. 근데 영어에 가장 기본이 뭐냐면 be동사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무조건 ing를 갖다 붙여야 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be동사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work에다 ing를 갖다 붙이면 이건 일하고 있다죠. 그래서 나는 I am gonna be 하면 나는 존재할 거야. 뭐 하고 있는 걸로?
일하고
일하고 있는 걸로. 그래서 일하고 있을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말도 있잖아요. 너 뭐 할 거야 내일? 너 두 시에 뭐 할 거야? 너 세 시에 뭐 먹을 거야? 이런 말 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도 있죠. 너 내일 뭐 하고 있을 거야? 너 네 시에 뭐 먹고 있을 거야? 뭐 공부하고 있을 거야? 이런 말 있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be 다음에 동사를 쓰면 그 뒤에 ing를 무조건 붙여야 되겠죠. 그러면 이 동사를 하고 있을 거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I was gonna be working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일하려고 했었어.
아니요. I was gonna work 하면 난 일하려고 했었고 I was gonna be working 하면
일하고 있으려고 했어.
That's it, that's it. 일하고 있으려고 했었어가 됩니다. Be동사와 일반 동사가 합해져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하고 있다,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 하려고 했다, 그 다음에 하고 있을 것이다, 하고 있으려고 했었다. 이 여섯 개입니다. Be동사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여섯 개 있었죠. 자, 그러면 아, 평서문으로 하면은 나는 공부할 것이다. 그러면 난 영어를 공부할 거야. 그러면 I am going to study English. 자, 그러면 이걸 부정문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요?
I am not.
I am not. 이 not은 부정문 할 때 not은 항상 be동사 뒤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I am not gonna drive. 나는 운전을 안 할 거야. I am not gonna go. 나는 안 갈 거야. He was not gonna come 하면 그는 오려고 하지 않았다가 되겠죠. 그래서 not은 항상 부정문 할 땐 be동사 뒤로 갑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는 be동사가 기억나시죠? I am 하면 am I, you are 하면 are you 하는 식으로 be동사가 먼저 나오면 됩니다. 너는 사과를 사고 있었니? 하면 were you buying apples? 그죠? 다음에요. 그녀는 여기서 공부를 하려고 했었니? 하면 was she gonna study? 아, 너의 친구들은 축구를 하고 있니? 하면 Are your friends playing soccer? 하죠. 그 다음에요. 평서문에서 이제 의문문을 갈 때는 be동사 앞으로 가면 됐죠. 그 다음에 부정을 하면서 의문문으로 하는 게 있죠. 그래서 너는 안 갈 거니? 그러면 Aren't you gonna go? 그래서 am not, are not, is not, was not, were not 있어요. 이걸 갖다 abbreviation이라 해요. 그래서 이걸 축약한 거라 하죠. 그러면 are not 하면은 aren't, is not 하면 isn't, was not 하면 wasn't, were not 하면 weren't 하죠. 근데 am not은 없습니다. 근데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am not을 ain't로. 근데 그건 별로 저는 쓰라고 이렇게 가, 어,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고, 부정을 하면서 의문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말하고 다릅니다. 대답하는 방식이. 제가 우리말로 하면 어, 오늘 뭐 아침 식사 하셨어요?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침 식사 하셨어요? 그러면 하셨죠? 그러면 오늘 아침 식사 안 하셨어요? 하면은 식사를 안 하셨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오늘 시- 아침 식사 안 하셨어요? 하면 어떻게 대답해요? 한국말로. 오늘 아침 식사 안 하셨어요?
네, 안 했어요.
네. 네, 안 했어요 하죠. 영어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했으면 무조건 yes고 상대방이 부정문으로 물어보나 긍정문으로 물어보나 상관없이 그냥 했으면 yes고 안 했으면 no로 대답을 합니다. 그게 조금 헷갈리는, 그거를 조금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뭐 너 그녀를 도와주려고 했었니? 그러면 내가 도와주려고 했었어요. 너 그녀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었어? 그러면 내가 도와주려고 했었는데 대답이 no가 돼버리면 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심해야 합니다. 너는 요리를 하려고 했었니? 하면 Were you gonna cook이죠. 너는 요리를 하려고 하지 않았었니? 하면 Weren't you gonna cook이죠. 또 다른 한 방법은 뭐죠?
뭐, were you not?
그렇죠. Were you not gonna cook 해요. 그러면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리고 그거 아니고 둘 다 다 똑같은 말이고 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 편할, 표현하기 좋은 대로 그냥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문사 육하원칙이 나올 때는 육하원칙이 앞에 넣고 be동사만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는 누구를 도와주고 있니? 그러면 Who are you helping? 그죠? 너는 어디에서 잠을 자려고 했었냐면 Where were you gonna sleep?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하는 게 what하고 who는, what하고 who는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What하고 who는요. 이런 말 있죠. 누가 올 거야? 누가가 여기서는 주인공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면 what이죠.
What?
그래서 그건 주인공이 what으로 했어요. What is happening? 그죠? 그 다음에 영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 What is cooking? 이거는 해석이 어떻게 돼요? What is cooking 하면
무슨 요리야?
아니요. 무엇이 요리하고 있니? 라는 말이에요. What is cooking? 하면 이건 idiom으로 들어가야 돼요.
무엇이 요리되고 있니?
무슨 말 같아요? 어?
요리되고 있니?
아니요. 요리하고 상관없어요. What is cooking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니?
아, 무슨 일이야?
라는 뜻도 되는데 What's cooking? 이렇게도 해요. 그래서 who하고 what은 다른 주인공이 없어도 이 자체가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쩔 때는 아닙니다. 너는 무엇을 먹을 거니? 너는 누구를 만날 거니? 그러면 who나 what이 주인공이 아니죠. 그럴 땐 육가원칙으로 의문사로 쓰이지만 다른 주인공이 없을 때는 그 자체가 who하고 what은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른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나라 말은 돼요. 어디서 자고 있어? 그쵸? 언제 올 거야? 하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주어가 안 들어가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영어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걸 자세하게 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교재 이 권에 보면 처음부터 Be 동사, 현재 진행형부터 과거 진행형 쭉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보다 더 자세한 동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Be 동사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과거 계획형 다 따로따로 동영상이 찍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걸 가지고 영작을 하겠습니다. 그녀는 아, 왜 여기 안 올 거야?
어, why, 어, why are you?
그녀는 왜 여기 안 올 거야?
음, 안 올 거야. Why is she gonna come here?
아,
Why isn't she gonna come here? Why is she, she, is she not gonna come here? 너 뭘 말하고 있었어? 너는 무슨 소리를 하고 있었니?
What were you saying?
What were you saying? 그녀는 여기 세 시에 올 거야.
<clears throat> She is gonna come here at three o'clock.
네, she's gonna come here at three o'clock. 어, 누가 잠을 자고 있지 않았니?
Who is not sleeping?
네, 누가 잠을 자고 있지 않았니?
Who is, who is
어, 옆에 절대 앉지 말아요. 누가 잠자고 있지 않았니?
Who was not sleeping?
아, who was not sleeping? 너 도서관에서 뭘 공부하고 있을 거야?
Are you gonna
너 도서관에서 뭘 공부하고 있을 거야?
What are you gonna studying?
너 도서관에서 뭘 공부하고 있을 거야?
어, what are you gonna study at the library?
너 도서관에서 뭘 공부하고 있을 거야?
What are you gonna be studying at the library?
그러면 하고 있을 거야니까 What are you gonna be studying at the library? What are you gonna study 하면 너 뭐 공부할 거니가 되겠죠. 근데 제가 사실은 너 도서시, 도서관에서 뭘 공부할 거야 구나 너 도서관에서 뭘 공부하고 있을 거야 별 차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났을 때 그걸 영어로 정확하게 표현하는 걸 연습하는 겁니다. 그녀는 누구에게 전화할 거니?
Who is call?
Who is call? 그녀는 누구에게 전화할 거니?
Who is gonna call?
네. 그녀는 누구에게 전화할 거니?
Who is she gonna call?
네. 그래서 그녀는 누구에게 전화할 거니까 Who is she gonna call? 하죠. 아, 누가 너의 집에 오고 있어?
Who is coming your home?
누가 너의 집에 오고 있어? 올 때는요. 올 때나 갈 때나 방향이 필요합니다. 근데 근데 집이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to를 안 붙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 집은 home일 때는 각자 집일 때는 안 붙입니다. 제가 집에 가! 그러면 go home 해요. 근데 그녀의 집에 가! 그러면 go to her home 합니다. 그게 아, 교재에 보면 사십칠 쪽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house가 들어갈 때는 house가 들어갈 때는 무조건 to가 붙어야 하고 어느 누구 집인지 어느 집인지 항상 가르쳐줘야 합니다. Come to my house. Go to her home. I'm gonna go to my house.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근데 뭐하러 해요? I'm gonna go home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각자 집일 때만 home은 to가 안 붙고 남의 집일 때는 무조건 붙어야 합니다. 그래서 who is coming to your house 해도 되고 home 해도 됩니다. 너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 거니?
Are you waiting for?
너, 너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 거니?
Who is gonna
아, 누구?
Who are you gonna be waiting? 에서 Who are you gonna be waiting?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할 때는 I'm gonna be waiting for you 합니다. 그래서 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와야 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알아요? 외워야 합니다. I'm, I am eating breakfast. 그죠? 그럴 때는 전치사가 아무 필요 없어요. 그러면 I am talking to you. I am talking with you 할 때는 전치사가 붙어야 합니다. 너가 여기서 저녁밥 먹으려고 했었어?
Were you gonna gonna eat
Dinner.
dinner?
네. 그래서 were you gonna eat dinner? Here. 그렇게 하면 되죠. 너가 어, 사과를 가지고 오려고 하지 않았었니?
Uh, were you gonna
너가 사과를 가지고 오려고 하지 않았었니? 뭐야?
Won't you?
Thank you.
Won't you? <clears throat> uh, won't you gonna take? <clears throat>
아닙니다. Take는요, 가져가는 거예요. 가지고 오는 건 bring입니다.
아, bring.
네. Weren't you gonna bring apples? 그녀는 왜 울고 있었어?
Why she was
그녀는 왜 울고 있었어? 왜 울고 있었어?
Why was she crying?
네, why was she crying? 너 울고 있지 않았었니? 너 울고 있지 않았었니?
Aren't you crying?
네, were you not crying? Weren't you crying? 누가 치킨, 닭고기를 먹고 있니?
Who is who is gonna chicken?
그러니까 gonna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돼요. 누가 닭고기를 먹고 있니?
Who is eating chicken?
그렇죠. 그러니까 who is eating chicken 먹고 있니? 그러면 되겠죠. 너 뭘 주문하지 주문하려고 했었어?
<clears throat> What are you gonna order?
네. 너 뭘 주문하려고 했었니?
What were you gonna order?
네. What are you gonna order 한 뭐야? 너 뭘 주문할 거니가 됐고 What were you gonna order 하니까 너 뭘 주문하려고 했었니가 됐겠죠. 너 왜 영어 공부하고 있니? 너 왜 영어 공부하고 있니?
Why are you studying English?
네, why are you studying English? 누가 여기에서 어, 영어 공부를 하려고 했었니?
Who was gonna uh, who was gonna study English?
네, who was gonna study English here? 너 뭘 찾을 거야?
What were you gonna look?
너 뭘 찾을 거야?
What are Gonna look for.
What are you gonna look for? 근데 어쩔 때는 look for하고 find가 같이 써도 아무 표현의 문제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look for는 찾아보다예요. 결과가 없습니다. Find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아까 뭐 찾고 있었어? 그럼 뭐예요? 뭐가 들어갈까요? 너 아까 뭐 찾고 있었어?
Find.
아니요. 어, find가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지금은요. 아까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아까 내 방에서 뭘 찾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걸 제가 알고 싶어요. 그래서 What were you looking for? 그쵸? Find는 발견했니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해요. 그러면 제가 백화점을 딱 갔어요. 그러면 saleswoman이나 salesman이 딱 와갖고 뭐라 그래요? What are you finding 할까요? What are you looking for 할까요?
What are you looking for?
그렇죠. 그래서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렇게 합니다. 아, 너 어, 언제 한국에 오려고 했었어?
When were you gonna come to Korea?
When were you gonna come to Korea? 누가 너의 집에서 잠자고 있을 거야?
When
누가 너의 집에서 잠자고 있을 거야?
Who is gonna be in your home?
<laughs> 그건 누가 너의 집에 있을 거야? 누가 너의 집에서 잠자고 있을 거야?
Who, who is gonna be sleep in your home?
Who is gonna be, be가 들어가면 be동사 다음에 동사 나오면 무조건 ing를 갖다 붙이세요. Who is gonna be sleeping in your home 해도 at your home 해도 상관없죠. 그들은 무엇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었니?
음, What were you talking about?
그들은 무엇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었니? What were they talking about?
What they talking about?
너 무엇에 관하여 생각하고 있었어?
what were you thinking about?
그렇죠. What were you thinking about? 발음할 때요. 티에이치는 항상 혀가 나와야 됩니다. Think 이렇게.
Think.
발음 아, 되게 좋으셨어요. 그래서 What were you thinking about?
Thinking
그래서 만약에 티에이치가 근데 thinking about 하면은 think가 이게 가라앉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발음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What were you thinking about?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be동사 엠알 is 과거 was were 그 다음에 일반 동사를 가지고 여섯 개를 공부했습니다. 하고 있다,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 하려고 했다, 하고 있을 것이다, 하고 있으려고 했었다. 그런데 항상 느끼셔야 하는 게 뭐예요? 이 여섯 개 중에 하나 고르기가 설명 들을 때와 외국 사람을 만났을 때하고는 전혀 딴판입니다. 그래서 이게 삼 초 안에 나오게 하려면은 교재도 많이 보시고 또 동영상 강의 많죠? 그거를 자꾸 보시면서 뱉어내는 연습을 해야지만이 이게 삼 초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의 몫이고 제가 오늘은 문법 설명을 해드렸습니다.